코스피 급락 환율 폭등 배경. 최근 한국 금융시장에서 나타난 코스피 급락, 환율 폭등, 외국인 대규모 순매도 현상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해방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일. 핵심 현상. 코스피 급락. 한국 주식 시장 지수가 단기간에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환율 폭등. 원화 가치가 급격히 떨어져 한 달러를 사는데 필요한 원화가 늘어났습니다. 원화 약세. 외국인 순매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단 사흘 만에 오조 원이 넘는 한국 주식을 대규모로 팔아치우고 자금을 회수했습니다. 이. 주요 원인. 글로벌 위험 회피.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면서 달러 가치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환차손 우려. 환율이 급등하면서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 투자 수익을 달러로 바꿀 때 손해를 볼까 우려하여 서둘러 매도했습니다. 단기 차익 실현. 최근 급등했던 반도체 등 대형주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외국인 매도세에 더해졌습니다. 삼. 시장 영향. 외국인 자금 이탈로 코스피 하락 압력이 커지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환율 폭등은 수입 물가를 올려 국내 물가 상승을 더욱 부추길 위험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강달러에 대한 글로벌 불안감이 커지자 외국인들이 환차손을 우려하며 한국 주식을 대규모로 팔아치워 주가 하락과 환율 급등이 동반된 것입니다.